네, 안녕하세요. 로르입니다. 자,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 장 마쳤고요. 자, 오늘 러시아 이제 드디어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을 했는데, 자, 그것 때문에 지금 우리 지수는 어떻게 됐죠? 코스피 예, 이 점 육 퍼센트, 예, 코스닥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 예, 그, 예, 크게 하락했어요. 지금 코스닥 모양을 보면, 자, 쌍바 찍고, 자, 올라가다가 다시 이제 밀렸단 말이에요. 있어 맞고. 자, 이 라인, 자, 팔백삼십오 포인트, 한 사십 포인트, 요 사이 지지를 하는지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코스피, 코스피는, 자, 코스피 한번 볼게요. 자, 뭐 코스닥보다 좀 그래도 모양이 좀, 어, 낫지만, 그래도 얘도 마찬가지. 쌍박 찍고 저점 높였다가 다시 이전 저점을, 예, 이탈했죠. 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천육백 포인트 지지 한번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도 이제 전쟁 모르겠어요. 계속 뭐 한다 안 한다 뭐 너무 이렇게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생각보다 시장이 그렇게 급락하는 모습 아니에요. 원래 같으면 이게 이제 예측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제 전쟁 났다 이러면 뭐 사이드카 발동한다든지 진짜 급락한단 말이에요. 그 비해서는 물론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그렇게 뭐 강하게 빠지진 않았다. 음, 수급은 예, 뭐 물론 개인만 이제 매수를 했죠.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도고 개인만 일조 넘게 이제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일단 현재 미국 선물은 한 이 퍼센트 정도, 예, 하락 중이고, 오늘 이제 저녁에 이제 미국 시장 한번 보고 내일까지도 이 여파가 아마 충분히, 예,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배팅하지 마시고요. 잘 한번, 어, 지켜보시면서, 예, 대응하세요. 굳이 이런 자리에서 무리하게 뭐 매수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음, 아시죠? 자, 오늘 종목들은 대부분 이제 그거였어요. 대부분 뭐 전쟁 관련주, 뭐 유가, 아니면 천연가스, 뭐 사료, 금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올랐는데, 자, 이 와중에도 이제 우리 이제 이거 KG ETS 있죠, ETS 이 종목 실적이 전년 대비가 영업이익이 천육백오십육 퍼센트 예, 상승했어요. 예, 엄청난 수익, 맞죠? 자, 이제 여기 이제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자, 지난 매출액에 예, 스물두 배 증가했대요. 스물두 배. 삼조 오천억 정도. 아, 이 종목 저도 이제 보고 있다가 한 십육 퍼센트, 십오 퍼센트 대 봤었는데, 어 하다가 예, 놓쳤어요. 음. 오늘부터라도 이제 관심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내일부터. 이제 일단 기준봉 사갖고 오늘 사실 뭐 매분수, 종가 매수도 가능하죠. 저는 오늘 이제 이거는 이제 매수는 하지 않았고, 내일부터 한번 지켜보려고 해요. 음. 그래서 이, 이, 오늘 시가, 시가 라인을 손절 라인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일단조의 방산주인데, 자, 전고점 뚫었고요. 거래량 터졌고, 자, 물론 방산주라서 제가 이제 이거를 같이 공유 드리기가 좀 이제 조심스러운데, 일단 뭐 그 중에서 그나마 좀 차트가 이쁘고, 예, 나름 좀 덜 상승한 종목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는 내일부터 이제 기준봉 매매 아시겠죠? 자, 이런 종목은 비중도 크게 실을 필요 없어요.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조금씩만, 혹시 사고 싶으면, 진짜 사고 싶으면 조금씩만, 예, 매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피에이치씨 오늘 이제 이걸로 이제 크게 수익 냈는데, 자, 오늘 이거 제가 커뮤니티에다가 이제 올려드렸죠. 오전에 보시면, 자, 피에이치씨 저는 이제 십칠 퍼센트대 마지막으로 이제 뭐 매도를 하고 최종적으로 한 십 퍼센트 넘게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냈는데, 이 아래 보면, 자, 이런 뉴스가 떴었단 말이에요. 오늘 피에이치씨가 여기 보면은 이거죠. 타액, 가글, 코로나 검사 상용화 눈앞, 네, 요걸로 제가 피에이치씨 이렇게 해놨는데, 자, 이거 올리고 나서 이제 급등했어. 또 어제 이어서 운 좋게 그 뭐 같이 뭐 수익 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그렇다고 이제 뭐 제가 올려드린 해서 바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사실. 본인 타점에 맞게 돼요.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타점에 맞, 맞을 때만 이제 매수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 뉴스 공유 차원에서 이제 올려드리는 거지, 자, 이걸 바로 사세요 이런 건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아무튼 이것도 이제 괜찮아요 지금. 자, 거래량, 어, 최고 거래량, 어, 이제 차트 그 N자, N자, N자로 잘 돌렸고, 오늘 같은 건 전쟁통에서도 예, 이렇게 상승했다는 거는 강한 거죠, 확실히. 내일도 한번 지켜보세요. 이제부터 기준봉 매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난리통에 기관과 외국, 외국인 쌍끌이 매수, 쌍끌이 매수. 자, 물론 이 종목은 이제 외국인만 예, 매수했지만 최근 들어서 기관도 이제 쭉 매수했었죠. 음. 전고점 뚫었고요. 이런 자리. 이 라인 이제 지지한지 보시고, 요 위에서 이제 조금씩 예, 분할로 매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최종적으로는 오일선 정도 음, 손절라인 잡으시고, 또 오늘 이제 거래량 터진 것도 마음에 들고, 외국인도 매수했고, 자, 그리고 자, 이 종목 주성엔지니어링. 자, 외국인은 아, 막판에 다 팔았네 또. 음, 기관이 이제 사십육만 주 많이 샀네요. 자, 차트 이뻐요. 이거 전고점. 음? 오늘 이제 뭐 전고점 맞고 다시 뭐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못 갔지만, 자, 오선 위에 있고 일선, 예, 약간 이것도 크지 않고, 자, 이런 라인 있죠. 이런 라인, 이런 라인 선금, 선금 났네요. 이만 천 원대. 요 라인 이제 기준 잡으시고 손절라인 잡으시고, 예, 분할로 매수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이런 종목은 이제 수급이 좋기 때문에 수급 좋잖아요. 기준봉이죠, 기준봉. 기준봉의 상단. 자, 이 라인을 이런 라인 정도, 예, 근처 오면은, 예, 뭐 매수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최대 손절 라인 여기 기준봉 상단 잡으시고 이렇게 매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아무튼 뭐 오늘 예, 괜찮아요. 뭐 매수하는 거는 이거는 이선 근처고 맞죠? 이선하고 크게 멀지도 않고 네, 오일선부터 해가지고 조금씩 이제 분할로 예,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제 종목, 자, 화성산업. 얘는 오늘도 제가 매매했는데 여러분들 이거 매매하지 마세요. 이거는 지금. 자, 현재 난 지분 투자 싸움 때문에 지금 이제 뭐 주가 크게 뭐 관계없이 이제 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음, 혹시 기준봉이 들어오면 조금씩 모을 수는 있어도 비중을 확 낮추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로보로보. 자, 기준 매매. 예, 지금 들어왔죠? 예, 매수 예, 가능해요. 음. 에브리보 마찬가지 매수 가능. 예, 젠벅스. 자, 어제 신호, 이거 매수 신호 뜨고 오늘도 자, 기준봉 상단 딱 찍고 다시 올라왔죠? 예, 나쁘지 않다. 음. 하지만 지금 뭐 매수하기는 애매하죠. 기준봉이 아예 들어오든지 아니면 돌파하든지 맞죠? 지금 자리 굳이 매수하지 마시고 들어오면 매수하세요. 느긋하게. 자, 줌 인터넷 이제, 이제 매수 가능하죠. 기준봉 매매. 여기 상단, 아, 이제 상단과 중단 사이에 있으니까 매수 가능. 쌍바 찍고 지금 돌파했잖아, 맞죠? 자, 심텍. 자, 기관은 계속 사고 있어요. 계속 기관들 맞죠? 음, 수급 좋아요. 수급 나쁘지 않다 전혀. 자, 요런 자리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 놓으시고 거의 오일선, 오일선 맞죠? 오일선 근처에서 이제 매수, 음, 매수해가지고 올라가면 뭐, 예, 수익 내시면 되고, 내려오더라도 최종 이십 선 정도, 예, 한 이십 선 정도를 손절 라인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동제약. 자, 오늘도 슈팅 좋죠. N자. 제가 어제 이거 분명히 상승 음봉이라고 이제 라방 때 말씀드렸는데, 아, 결국 갔어요. 갔다 내려왔지만, 음. 이것도 이제, 저도 이제 수익을 냈지만, 아, 너무 빨리 팔아버렸어요. 좀 아쉽다. 자, 사마 네트워크스. 지금은 뭐 매수 자리는 아니죠. 음, 내려오면 여기 기준봉 위에서, 이런데 내려오면 그때 매수 가능. 엠피씨. 자, 폐배터리. 차트 이뻐요, 이거. 자, 입선 지지 여부 체크하시고, 저 기준봉 매매 가능하죠, 지금. 예, 매수 가능. 파인테크닉스. 자, N자일까요? 음, 혹시 모르지만 지금 자리 오선에서 한번 뭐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이선까지 보시고, 음, 분할 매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대원제약, 콜대원. 자, 거래량 줄이면서 약간 하락. 예, 괜찮아요. 모을 수 있죠, 지금부터. 예, 모아가시면 돼요. 어제부터. 제주맥주, 기준봉 매매, 매수 가능. 거래 확 줄었죠? 예, 매수 가능.
자, 에스에이치 에너지화학 오늘 당연히 올라갔죠. 음. N자, N자. 자, 지금은 이거 지금 못 잡아요. 내일부터 이제 기준 매매인데, 자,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은 이제 기보유자 영역이에요. 예. 절대 신규 매수하지 마세요. 지금은 올라가더라도. 자, 보성 파워텍. 자, 이제 들어왔죠? 예, 매수 가능. 제이와이피 매수 가능. 키다리. 자, 입선 지지. 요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에스엠. 자, 오늘 같은 날 쌍끌이 매수예요. 수급 좋죠? 매수 가능. 엘아이지 넥스원. 야, 절묘하게 지금 안 빠지고 있죠? 기준봉 시가 이십 선 거의 붙어 있어요. 요 이탈하면 뭐다? 손절. 자, 지에스이. 야, 진짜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죠, 지금. 지금은, 예, 기보유자의 영역. 신규 매수 절대 금지. 단타는 뭐, 물론 가능하겠지만, 손절 안 되면 하지 마세요. 단타. 대성에너지 마찬가지죠. 기보유자 영역. 네온테크, 자, 매수. 기준봉 매수 가능. 흠, 에이치엠엠, 자, 오선에서 지금 누르고 있는데, 음, 예, 좀, 좀 쉬어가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엘에스 네트워크스. 자, 약간 이탈한 것 같은데, 내일까지 지켜보시고 이탈하면 뭐다? 손절. 카카오뱅크. 자, 이선까지 보시고, 예, 분할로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자, 이렇게 이제 총 오일치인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자, 오, 오 거래일 동안 한 번은, 예, 높은 확률로 슈팅을 준다. 자, 그런, 어, 전 취지로 이렇게 관종을 이제 뭐, 고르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한테 공유를 이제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특히 지금 같으면 이제 전쟁 이슈, 이제 전쟁 이제 뭐 시작됐다고 봐도 이제 과언 아닌데, 이런 와중에 무리하게 배팅을 한다? 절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자, 지금 시점에서는 전쟁 관련주로 이제 슬슬 이제 수익 실현해야 되고요. 이럴 때 잘 버티는 종목도 있죠. 리오프닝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들, 어, 쌍끌이 매수하는 종목들, 이런 종목을 조금씩 더 하락했을 때 모아가시는 게 훨씬 나아요. 아시겠죠? 이게 전쟁 이슈가 이렇게 뭐 쭉 오래 지속, 어, 지속되냐? 그럴 것 같진 않아요, 느낌에. 이게 하락한 만큼 또 빠르게 반등이 올 수도 있어요. 물론 그걸 예측은 못하지만, 음, 경험상 그런 확률도 있다, 높다. 그러니까 지금은 굳이 많이 오른 전쟁 관련주들, 뭐 천연 가스, 석유, 뭐 곡물, 사료, 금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보다는 지금 눌려있는, 하지만 잘, 어, 지지선 잘 지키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모아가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밤에 밤 열 시 우리 멤버십 라이브 방송에서 저점 알에스아이 일봉, 예, 검색식 한 개 공개해 드릴게요. 시간 되신 분들 많이 들어오시고, 자, 물론 많이 힘드실 거예요, 지금. 막, 어, 푸틴 때문에. 그러니까 이 또한 지나갑니다. 아시겠죠? 잘 버티시고, 계좌 관리 잘 하시고요. 지금 이럴 때 내 돈으로 다 팔아버리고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이성적으로 현금 뭐 위험 관리 때문에 일부러 손절하거나 이건 뭐 괜찮지만, 아 뭐 짜증이 나서 한 번에 그냥 다 팔아보고 새로 시작해야지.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건 진짜 아니에요. 지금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뭐 힘든 하루 하루에 너무 고생하셨고, 자, 좀 쉬시다가 나중에 밤 열 시 라방 때 뵐게요. 자, 마치겠습니다. 뿅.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